세상의 모든 맛 알려드림 Ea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잇힝입니다. 이번에 제가 찾아가 본 곳은 골목식당 수원 정자동 편에 나왔던 엄마사랑 분식입니다. 이 엄마사랑 분식집은 맛남의 광장에 나왔던 멘보사과를 판매해서 더욱 유명해졌죠. 멘보사과, 고기김말이, 갓김밥 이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 일반적인 분식집에는 없는 이 가게만의 특이한 메뉴들이에요. 그래서 근처에 가면 한번 들러보고 싶던 곳이었는데 마침 기회가 생겨서 다녀와 봤어요. 그럼 저랑 같이 이팅하러 가볼까요? 오, 여러분 이렇게 사왔어요. 엄마사랑 분식에서 멘보사과 4개랑 고기 김말이도 4개 사왔고요. 갓김밥, 갓김치가 들어간 갓김밥 2줄도 사와봤어요. 그리고 멘보사과는 연유에 찍어 먹거든요. 그래서 포장을 해오면은 이렇게 연유를 또 따로 주세요. 그러면은 튀김이 생명이니까 튀김부터 먹어볼게요. 뭐부터 먹을까? 약간 멘보사과가 디저트 느낌이니까 고기 튀김부터 먹어볼게요. 얘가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 짜잔, 보이세요? 냄새가 되게 고소하면서 청양고추스러운 냄새도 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튀기자마자 먹었더니 훨씬 맛있었어요. 겉은 아주 바삭하고 속의 당면은 뜨거우면서 야들야들한 느낌이었어요. 약간 고기 완자전 같은 맛도 나고 청양고추랑 후추의 향도 적절하게 나서 전혀 느끼하지 않았어요. 당면의 비율이 많긴 하거든요. 근데 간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매운맛도 살짝 잘 나가지고 느끼함을 엄청 잘 잡아주고요. 맛있다 이건. 그냥 일반 떡볶이 먹을 때 먹는 그 김말이랑은 맛이 아주 달라요. 왜냐면 그거는 약간 떡볶이 국물이랑 찍어 먹었을 때 조화가 좋은 느낌인데 얘는 여기 엄마사랑 분식에는 떡볶이가 안 팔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 자체만으로도 맛이 다 간이 잘 돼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은 멘보사과를 먹어볼게요. 연유를 주셨으니까 연유에 찍어서, 오, 방금 튀겨서 이런 느낌. <laughs> 이게 지금 손으로만 잠깐 만졌는데도 식빵이 폭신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이 손 끝에 촉감이. 그럼 한번 그냥도 먹어보고 연유에 찍어서도 먹어볼게요. 멘보사과도 역시 튀기자마자 먹어서 아주 바삭했어요. 보니까 식빵 사이에 사과잼을 발라서 잘라놓고 계란물을 입혀서 튀기시더라고요. 속이 이렇게 있거든요. 되게 달달하고 약간 계란물 입힌 식빵 냄새 같은 그런 고소한 향만 났거든요. 한 입 베어 물자마자 시나몬 향이 확 올라와요. 그리고 딱 입에 이제 씹을 때 첫 맛은 되게 달콤한데 이 사과가 들어있어서 그 새콤한 맛도 같이 나가지고 이것도 되게 좋네요.
되게 새콤달콤해요. 또 먹어볼게요. 연유. 진짜. 와. 연유 뿌려서 안 맛있긴 힘들지. 단맛이 더 강화된 느낌? 전 개인적으로 그냥 먹었을 때가 사과 향이 더 풍부하게 느껴져서 그냥 먹는 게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김밥. 갓김치가 들어간 김밥은 처음 먹어보는데 김밥은 이렇게 두 줄이라 갓김치 살짝 삐져나오고, 김밥에는 보니까 단무지랑 갓김치랑 계란, 당근, 고기 같은 것도 들어있거든요. 먹어볼게요. 약간 전체적으로 아주 싱겁지 않게 갓김치가 약간 단무지의 역할보다 더 많은 배의 일을 하는 느낌? 김밥 자체가 되게 시큼과 상큼 사이? 그리고 밥의 뻑뻑함을 많이 잡아줘요.
갓김치의 물기를 꼭 짜서 넣긴 했는데 수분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씹을 때 김밥이 살짝 촉촉해지면서 밥의 퍽퍽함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었어요.
약간 시큼한 느낌이 이 김밥 맛을 되게 밸런스를 잘 맞춰주네요. 그리고 햄 대신에 고기가 들어있는데, 그러니까 햄은 씹을 때 식감이 크게 안 느껴지고 그냥 약간 부드럽게 넘어가잖아요. 얘는 고기가 씹히는 식감이 느껴져요. 고기를 씹는 맛이 나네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맛있네. 네, 여러분, 오늘은 골목식당 수원 정자동 편에 나왔던 엄마사랑 분식집에 와봤는데요. 일단은 그냥 분식이 거기서 거기일 수 있는데 요거는 세 가지 메뉴 다 보통 분식집에서 볼 수 없는 되게 특이한 메뉴들이었고, 또 일단은 맛도 기본적으로 있었어요. 근데 이 집만의 특색이 있는 음식들이라서 이 근처에 놀러 오시게 되면은 한번 둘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